안녕하세요. 오토사운드21입니다. 저희는 BMW 2004년식 735Li 차량의 튜너의 아이솔레이터를 이용하여 개조 작업한 후 블루투스를 장착하여 블루투스로 음악을 듣고 있는 동영상입니다. 물론 핸드폰도 블루투스로 사용 가능합니다. 그러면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자는 그래요. 헤어졌다고 쉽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해요.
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몸은 떨어져 수 없다 해도
BMW 2004년식 735i 차량의 튜너 아이솔레이터를 이용하여 개조한 후 블루투스 장착과 블루투스로 음악 듣기 동영상이었습니다.
마음은 놓지 못해요.
감사합니다.
여자.